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신규 캐릭터 출시와 이벤트 한눈에 보기입니다. 1월 28일 업데이트되는 신규 캐릭터와 이벤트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신규 캐릭터 2종 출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도병기 마크2 집념의 발렌티입니다. 개성은 치명저항의 절반만큼 영웅의 관통률과 치명피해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치저셋을 맞추면 관통률과 치명피해가 증가하는 걸까요? 뭐 일단 나와보면 알겠죠, 요거는. 자, 1번 스킬은 모든 적군에게 공격 300% 절단 피해를 준다. 요거는 별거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절단 말고는. 자, 2번 스킬은 두 턴 동안 필살기를 포함한 모든 스킬의 스킬 효과를 차단시킨다고 합니다. 자, 필살기를 포함한이에요. 자, 단 자세와 회복 스킬은 제외인 걸 보니까 아마 이성 정화로는 풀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자, 필살기는 3턴 동안 주는 피해가 50% 증가하고 받는 피해가 50% 감소한 뒤에 모든 적군에게 공격 350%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자, 필살기 그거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보다 주는 피해 증가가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퍼센트가 낮더라도 데미지 자체는 좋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면 받는 피해 감소도 있으니까 아마 상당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창의 조율자 이스틴입니다. 자, 개성은 아군 재앙 영웅 한 명당 단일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6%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서브 영웅도 포함이고요. 즉 재앙 캐릭터로 덱을 채우게 되면 단일 피해는 많이 받지 않는다는 것 같아요. 자, 1번 스킬은 단일기, 자, 필살기 견제기입니다. 자, 2번 스킬은 아군의 디버프 효과를 해제시키고 디버프 면역 효과를 부여한 뒤에 방어 관련 능력을 80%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거 살짝 이제 선멜 저격 같은 느낌이죠. 이건 살짝 기대가 됩니다. 자, 필살기는 이름만 바뀌고 똑같은 것 같아요. 자, 모든 적군에게 공격 350%의 쐐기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자, 뽑기 구성은 신규 캐릭터와 기존 제한 캐릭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확률은 전부 0.25%로 똑같습니다. 이럴 거면 구분은 왜 해놨대? 자, 그리고 천장은, 마일리지 천장은 300천장과 600천장이 있는데요. 600천장에서는 선택권을 줍니다. 자, 요즘은 이제 천장이 많이 보이네요. 자, 다음은 7개의 재앙 스페셜 출석 이벤트입니다. 자, 1일차부터 7일차까지 일주일간 출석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 보상은 다이아 총 6개, 초각성 코인 3개, 자, 파트 1, 2 티켓을 하나씩 주고요. 목걸이가 2개를 지급을 해줍니다. 자, 공짜치고는 상당히 많이 챙겨주는 보상입니다. 자, 이것도 잊지 말도록 합시다. 자, 다음엔 스페셜 재앙전 오픈과 교환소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자, 재앙전, 카밀라, 각성 릴리아, 발렌티인데요. 카밀라와 각성 릴리아는 이미 많이들 만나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발렌티는 처음이네요. 저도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요것도 뭐 기상천외한 공략법들이 나오지 않을까 뭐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교환소는 최근에 재앙전에 나왔었던 록시, 그리고 신, 거기다가 카밀라 코스튬과 이제 신규 캐릭터로 나오는 발렌티와 이스틴의 코스튬까지 섞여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각성석과 보물상자, 각인석, 모루, 망치, 초진화 재료, SSR 목걸이, 초각성 코인 등등 많은 보상들이 있으니까 교환소도 다들 놓치지 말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스페셜 미션과 월드 퀘스트, 그리고 성장 부스팅 이벤트입니다. 스페셜 미션은 우리가 항상 했었던 미션들 있죠? 뭐 그거랑 같습니다. 미션 내용은 따로 화면에 띄워놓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월드 퀘스트. 자, 재앙전만의 이벤트 스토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는 다른 메인 스토리 퀘스트처럼 스토리 100% 보상이 따로 뭐 다이아로 있지는 않고 그냥 퀘스트 완료마다 보상을 좀 많이 주나 보네요. 자, 마지막으로 성장 부스팅 이벤트입니다. 자, 초보자분들에게 환영할 소식은 메인 퀘스트 1회 무료 이어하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요거 조금 부담스러웠죠. 다이아 한 개씩 주기도. 자, 행동력 소모량 감소도 있습니다. 거기다 항상 하던 강화 그리고 분해의 확률업 이벤트와 상시 판매 코스튬을 할인하는 코스튬 할인을 이번에도 한다고 합니다. 자, 코인 영웅 마을 상점 세일도 같이 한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코스튬 놓치지 마시고 필요한 코스튬을 하나씩 장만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7개의 재앙 룰렛 이벤트입니다. 형식은 항상 하던 룰렛 이벤트와 같고요. 스페셜 보상은 욕망의 릴리아와 모노 전용의 코스튬이 들어와 있습니다. 상당히 비주얼이 좋을 것 같은 구성이네요. 뭐 비주얼이 어떻습니까? 능력치가 올라간다는 게 좋은 거죠. 자, 스페셜 보상이 좋으니까 일반 보상은 안 좋다? 일반 보상도 필요한 보상으로 꽉꽉 다들 차 있으니까 룰렛 모두 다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상점에서 룰렛 코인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모두 잊지 마시고 룰렛 다 돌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돌아온 우리가 기억하는 순간들 스테이지입니다. 자, 구성은 조금씩 바뀌었겠지만 메인 스토리 중 이전에 우리가 어려워했던 스테이지의 난이도를 조금 바꿔서 출시를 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출시 초기에 꽃밭 핸드릭슨의 위력이 너무 강해서인지 항상 빠지지 않는 스테이지가 되어버린 꽃밭 핸드릭슨이죠. 요것 또한 이제 역시 다이아 보상이 있기 때문에 클리어가 가능하시다면 가급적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서 설명드린 것 이외에도 발렌티의 신규 코스튬 출시와 재앙전 전투 구분이 섬멸전으로 변경이 되어서 섬멸전 전용 개성이 활성화가 된다는 점, 그리고 기사단 리그가 확장이 된다는 점, 그리고 애정도의 최대치가 200에서 250으로 상향 조정이 된다는 점, 그리고 창고 확장 편의성을 개선을 해준다는 점까지 간단하지만 이제 유저들의 편의성을 봐주는 패치 또한 진행이 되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토리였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